나오셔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민수기 7장에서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민수기 7장 204페이지 정정합니다. 6장입니다. 6장 22절로 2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04면 민수기 6장 22절에서 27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아론과 그 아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고린도후서 7장 역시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고린도후서 7장은 5절, 6절, 7절 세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치 못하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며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라. 그러나 비천한 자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의 영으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저의 온 것뿐 아니라 오직 저가 너희에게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히 있는 것을 우리에게 고함으로 나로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천지를 지으시고 천국을 위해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란 이름으로 다녀가셨습니다. 그분은 지금 하늘 보좌에 앉으시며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과 같이 성부 하나님과 성자 우리 예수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 성령께서 오늘 모이신 여러분에게 그 얼굴을 향하여 드시고 삼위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의 빛이 오늘 여러분에게 비치시는 것을 굳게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의 복을 내리시는데 평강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모든 환난과 걱정에서 다 하나님께서 형통함으로 인도해 가신다는 걸 오늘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 십자가에 죽기까지 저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저희를 천국의 사명자로, 하늘나라 복음을 전하는 사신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한 그 증인의 삶을 살게 하신 그 영광의 광채가 오늘 모이신 여러분 위에, 섬기는 교회 위에, 사역과 가정 위에, 범사 위에 충만히 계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디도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초기에 바울 사도가 디모데 디도를 제자를 삼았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디모데나 디도, 그 나이 어린, 또 영적으로도 어린아이 같은 그 믿음에 있는 그 디도, 디모데를 장성한 자의 분량까지 세워서 바울 사도가 하늘나라 승천하기 전에 사도라 칭함을 받는 그런 역사까지로 견인을 해 갔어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마게도냐로부터 온 로마 가는 지역마다 마귀의 역사, 귀신의 역사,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그런 역사들이 바울 사도를 대적하고 죽이고 감옥에 가두는 그런 역사들이 있었는데, 그 고난과 핍박과 환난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위로가 넘치도록 바울 사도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와 함께했던 이 디도에게도 한 띠를 메고 그리스도 예수의 그 십자가의 도에 이르는 그 복음을 전하니 하나님께서 디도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디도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 그리스도의 향기, 예수의 냄새가 나는 그런 넘치는 하나님의 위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디도가 오므로 바울 사도가 <laughs> 위로를 받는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오늘 사실 제가 말씀을 대언하지 않고 다른 목사님 또 다른 분을 준비했었는데 그분이 섬기는 그 교회의 행사가 있어서 그분도 제가 말씀을 전하면서 어떤 말씀을 전할까 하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오늘 이 디도 얘기를 하게 하셨어요. 저희들이 본 바처럼 지금 대한민국은, 아니 지금 세계 열방은 창조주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경외하지 않습니다. 우상 숭배를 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역사들이 있습니다.
짐승도 암수가 있어서 또 들의 풀도 꽃도 다 암수의 창조의 역사에 의해서 하나님이 만드는 것이고 저희로 다스리게 통치하시고 점령하게 하신 그 피조물의 그 역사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남자 남자 여자 여자가 혼인하고 결혼하고 육체적인 그런 음란한 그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행위가 적그리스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북한 공산당 세력과 한띠를 메고 지금 대한민국 온 천지를 누비고 있습니다. 정사와 권세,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뿐 아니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또 요소 요소 곳곳까지 그런 마귀의 역사가 침투되어 있는데, 또 하나님의 몸된 교회라 하는 교회는 역시 그들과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한국교회 개혁과 한국교회 부흥, 부흥이라는 것은 진리의 부흥을 얘기해요.
아멘.
그 교회 성원이 다 하늘나라 천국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 합한 자의 그런 부흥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부흥이라는 그 단어 자체가 잘못 오염돼 가지고 사람 수가 채워지고 또 뭐 건물이 커지고 하면 그게 뭐 부흥됐다고 착각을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죠. 이러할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성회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의 사람을 모이게 하셔서 여러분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여러분으로 이제 흩어지나 오늘 이 성회로 저희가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이 바로 디도를 대신해서, 사도 바울을 대신해서 한국교회를 개혁하고 세계 열방을 향해서 주의 진리를 선포하는 디도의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을 굳게 믿습니다. 이 부족한 종과 이 작은 사도들의 한국교회 여러분이 오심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저희 성원들이 넘치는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아멘.
참으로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들에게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삼위 하나님의 영광이 세세토록 그 얼굴과 광채를 여러분과 여러분 사역에 비춰주시고 여러분을 축복하시되 복의 근원이 되는 그 역사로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을 굳게 믿고 감사드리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